다시, 다시 들어.
아니야! 아니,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! 안녕하세요, 레나입니다.
야, 너 나 때려 죽이지 마라. 안 나와.
안? 음, 일단, 설정, 음, 음, 일, 음, 잠깐만.
별장에 있는 거 아니야?
아, 네. 뭐야, 잠깐만. 멀티플레이 게임?
다시 들어가 보자.
아니, 아니. 멀티플레이 게임. 꺼져 있어. 응? 상황치, 아, 줄어져 있고. 잠깐만, 그럼 내가 줄어져 있나? 야, 다시 들어가. 잠깐, 잠깐. 아!
네가 그런 거 아니야? 너 핫스팟 켰어?
와이파이 떴는데?
왜 안 돼? 별장. 혹시 치타들이야?
아니, 아니.
<laughs> 깜짝 놀랐어.
응. 아잉. 그렇다면, 네가 맵을 만들어라.
얘 안 할 거야. 할로윈 복장 해야지. 아니.
음, 네가 일단 맵을 만들라니까.
좀 서봐, 멀리. 네가 들어와, 그럼.
음. 거.
있어?
다이아 골렘 만들기로 하려고 그랬는데.
야, 누가 내 거에다가 그걸 했다가 떠났대.
나야, 그게.
<laughs> 야, 네 이름에 L E G E N 뭐 어쩌고 저쩌고야?
그래, 다시 들어왔다.
야, 나 찾아봐.
저기 있군.
보여?
어, 야, 이쪽으로 와. 나한테 와.
아, 나 아까 거기 갔었는데 지와, 지하자가 응, 가고 있어.
아.
여기지? 여기 있다.
안녕, 친구.
야, 때리지 마라, 진짜.
아, 네가 낙뎀 받은 거잖아.
알겠어.
왜 나한테 그래?
야, 왜 갑자기 어두워? 여기, 여기서 어떻게 나가, 근데? 야, 저기도 길 있는데 안 어두운데?
어떻게 나가긴? 저기 나가는 길이잖아. 어, 여기 철 있네?
철캐 갈래?
아, 지금 못 캐거든?
아, 그렇구나. 손으로 못 캐. 어, 나 돼지 죽일게.
그래 봐. 야, 그럼 니, 내가 광산을 들어갈게.
어, 광산 나눠 가지는 거다. 내가 고기도 줄게, 그럼.
응, 당연하, 나눠 가시는 건 당연한 거란다.
이건 안 중요해.
지금 방송 찍고 있는 건 알지? 일단 네가 나무도 캐오고 그리고 고기도 많이 얻어놔야 돼. 광산이 좀 오래 걸리거든. 생각보다. 관리하는 시간이 광산이 적지가 않아. 응. 과연 철의 개수는? 철 일이 없게 설마 한두 개겠어? 역시 철의 일 위는 지켜졌다. 세 개는 넘는다.
너 그때 어쩌기. 바닷속에서 너 낚시하는 거 알지?
응, 바닷속에서 낚싯대가 근데 있어야 돼.
응, 나 낚싯대 또 한 적 있어. 어, 호박이다.
아, 진짜?
여기 호박 봐봐. 호박이 아닌가? 아니구나. 호박 맞아. 이거 호박 맞지?
어, 나이스! 나이스 좀비 spawner.
야, 근데 이거 야 호박이 아닌데?
뭐? 어, 호박 맞아.
야, 근데 니 왜 철 그런 거 다 있냐?
내가 캤잖아.
아, 니가 캐.
어, 나이스! 철개 일곱 개 발견했어. 우와, 양동이도 발견했고 철개 여덟 개 발견했네. 아니네? 와, 여기 자원이 꽤 풍부하네.
야, 니네 그거 있어? 저거 살림살이 도와주는 거야?
뭔 소리야?
저 아줌마.
뭔 아줌마? 아니, 가사 도우미?
응, 어.
우리 누나야, 작은 누나.
야, 나도 줘, 무기 좀.
아니, 나 무기 안 만들었어.
아, 여기 뭐 있는데?
응. 일단 너 그거 잡고 있어, 잡고 있어, 일단. 광, 내가 광산 열, 광질 열심히 할게. 알았지?
나도 좀 주지.
아니, 야, 지금 도, 아니, 내가 광질하다니까.
몇 개를 캐느냐.
맨손으로는 돌 못 캐.
나도 알아. 야, 나도 그거 하나만 줘.
아니, 넌 광질을 할 필요가 없잖아.
하나만 달라고.
아니, 너 광질, 그거 나무, 나무나 그런 도, 동물 중이었는데. 야, 하지 마라.
<laughs> 알겠어, 미안해. 야, 야, 그만 때려, 나 죽어. <laughs> 아, 개웃겨. 야, 근데 다시 리스폰 되네.
저기요, 빨리 만, 빨리 가- 나가서 일단 하고 있어.
여기 어떻게 나가?
저쪽으로 나가!
아, 여기?
아니!
아니, <laughs> 반대쪽이구나.
뭐, 너 길치냐?
아니.
네, 쟤는, 음, 제 지승원 또라이, 제 지승원 닉네임 또라이, 지, 지승원 닉네임 또라이야.
지성원 들어.
걔가 아니라 제 그냥 친구입니다.
지성원, 지성원 들어왔어?
아니?
나 지성원 알아. 나랑 단짝이었기도 했지.
난 지금 단짝이야. 단짝 중에 한 명이지.
나 꽃도 캤어, 근데.
응.
꽃 캐면 좋은가?
응?
꽃 별로 안 좋나? 아, 술 개빨라. <laughs> 개 깜짝이야. 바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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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세.
응.
고기를 얻었다. 빨간 꽃을 캐볼까?
어디,
어, 저기 선인장 있다.
어디까지 갔길래 선인장이 보이지?
야, 선인장 캐면 좋은가? 야, 선인장 캘까? 어, 얘 저거 뭐냐? 쫀다.
응?
어, 저거.
응.
이 고사리가, 야, 니 게임 왜 떠나?
아, 참여했어, 그래서.
고사리다. 고사리 먹을 수 있나? 이키. 이거 뭐야? 야, 선인장 캐는 거 좋은 건가? 어, 수수다. 설탕 만들 수 있는 거다. 야, 근데 설탕 얻으면 좋아?
응?
아니, 선인장 얻으면 좋아? 어, 야, 여기 지하자원 개 좋은 거 있어. 지하자원.
지하자원 개조, 그래?
이건 뻥이고. 야, 봐봐, 봐봐, 봐봐. 야, 쩔지?
뭐라고?
야, 봐봐, 봐봐, 쩔지?
뭐라고?
야, 나도 좀 주라. 그것 좀 캐게.
아니, 넌 길, 어?
이게 뭔지 모르. 일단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나가냐? 여기로 나가나? 니 나랑 가까이 있지?
너 진짜 길치구나?
아니, 마크에. 니 어디 있는?
얘 양 죽이는 게 나.
야, 아까 그 동굴에 있어, 나!
내가 아까 발견했던?
응, 아이, 나 너한테 간다. 야, 너, 나, 너랑.
아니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나 지금 오고 있어. 나 너랑 지금 별 차이 안 나. 안녕? 빨리 해.
나 걔 아닌데?
응?
아, 맞구나. 저기 있다. 야, 나도 그 곡괭이 하나만 달라고.
안녕? 아니, 넌 광질할 필요가 없다니깐. 내가 이미 하고 있어서.
아니, 그래도 고기 많이 캤어.
응, 그래서.
나 하나만 달라고 말이야.
야, 야.
어디, 어디?
야, 됐다. 너도 그럼 지금 광질, 광산 들어가.
알겠어. 방금 니 따라갈게.
아니, 아니야, 너 먼저 가 있어.
어디야? 아까 거기?
응.
알겠어. 어디인지 기억이 안 나네.
저쪽이잖아! <laughs> 아니, 너 왜 이렇게 길시냐?
여기에도 돌 있어? 이건 뭔지 캐보자. 이게 뭐야? 자갈 필요 없지.
응.
<laughs> 자갈 괜히 캤어. 이걸로 동물이나 죽일까나? 나무 캘까?
나무?
응.
캐야지, 당연히.
근데 나무 캐서 뭐 할 건데? 한 두 개만 캐갈게.
두 그루?
아니, 두 개.
아이, 안 돼! 뭔 두 그루도 아니고, 뭐.
나 양귀비로 나무 캐고 있다. <laughs>
아.
많이 캐올게.
아, 맞다. 나 효과만.
너, 니 어떻게 했냐? 내가 흙도 네 개만 캐간다.
그걸 근데 왜 캐?
이 뻥이고 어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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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. 야, 나무 종류나 똑 괜찮지?
왜? 뭐?
어, 나무 나무.
나무, 나무? 당연한 거 아니야? 야, 아까 네가 발견한 동굴 쓰레기인데?
나도 와.
야, 밤 돼가 좀비 나올 것 같아.
내가 껐어.
니 어딨어, 근데?
그런 거. 아니, 일단 캐. 좀비 안 나와.
근데 여기 물 웅덩이 빠져볼까? 나가야 돼. 야, 근데 니 어딨냐? 야, 광산이 어딨는지 못 찾겠다. 야, 니 어딨어? 어, 야, 침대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, 근데?
양털 세 개랑 나무 세 개.
양털? 그럼 양을 더 주게. 나무 아무거나 세 개?
응.
아, 진짜. 돌곡괭이로 양을 사냥하러 가. 저기 양이다. 캐물이다. 이상한 양도 있어. 갈색 양도 있음? 벌써 죽었다. 도망가지 마. 야, 나 얼굴 호박으로 해냈어. <laughs> 야, 나 갑옷 호박으로 해놨다. <laughs> 그래도 조금은 갑옷 가치가 있, 있잖아.
저 봐.
어, 안 보여.
가을 가치가 없는데?
그러네. 야, 호박 그걸 쓰니까 안 보여.
당연한 거야. 호박에 구멍 뚫린 대로 보여.